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뻔한 얘기 하나 하려고 합니다. 글쎄요, 오늘 얘기는 좀 듣고 난 다음에 느낌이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. 자, 이렇게 운을 떼고요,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점심때가 조금 지난 어느 국밥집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아우, 국밥 참 좋지요. <laughs> 한 할머니가 아, 꽤 째째한 때국물이 흐르는 듯한 옷을 입은 손자의 손을 붙잡고 국밥집으로 들어옵니다. 들어오면서 할머니가 얘기를 하죠. 오, 이 집은 국밥이 얼마나 합니까? 예, 그리고서 자리에 앉아서 국밥을 한 그릇을 시키고 국밥이 나오자 손자 앞으로 그 국밥을 들이밉니다. 자, 많이 먹어라 하면서 할머니는 음식을 입에도 대지 않은 채 단지 깍두기 한 알만 입에 넣고는 우물우물 거리고 있습니다. 할머니는 안 먹어도 돼요. 그래, 할머니는 배가 불러요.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주인이 어, 식사가 끝나갈 때쯤 되니까 슬그머니 어, 할머니 식탁으로 다가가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아유, 할머니 참 운이 좋으세요. 어, 할머니가 오늘 백 번째 손님이거든요. 우리 식당에서는 백 번째 손님에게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. 아유, 운 좋으세요. 한 달 후가 됐습니다. 식당 주인이 한 무리의 손님들을 쳐내고 난 다음에 우연히 밖을 내다봤는데 어, 그때 그 꼬마 아이가 아, 길 건너편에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뭔가를 세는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그 순간 이 주인은 직감을 했습니다. 그 아이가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그 안에 돌멩이를 계속 집어넣고 있는데 식당에 손님이 오고 가고 할 때마다 돌멩이를 던지는 것이었습니다. 아, 바빠지기 시작했죠. 그래서 전화를 돌리기 시작합니다. 왜? 그 동그라미 안에 수, 돌멩이가 한 쉰 개 정도밖에 들지가 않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이 주인은 주변에 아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전화를 돌리기 시작합니다. 이봐, 밥 안 먹었지? 이리 와, 내가 살 테니까 우리 집에 와서 먹어. 어, 먹었다고? 어, 이제 또 먹어. 어, 그러다 안 된다고? 그럼 일단 왔다가 그냥 왔다가 그냥 가더라도 왔다가 가. 빨리 와, 빨리 와. 그 이후로 손님이 드나들기 시작하자 이 아이의 손길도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. 드디어 아흔아홉 개의 돌이 모여지자 이 아이는 손을 툭툭 털면서 일어나서 할머니와 함께 그 식당 안으로 들어갑니다. 국밥을 주문하고 난 다음에 아이는 할머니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. 할머니, 오늘은 제가 할머니에게 밥 사는 날이에요. 예, 맛있게 드세요.
예, 너는 안 먹어도 되니? 어우, 배 봐요. 저는 되게 많이 먹었어요. 배불러요. 할머니 많이 드세요. 하시고는 할머니가 했던 것처럼 깍두기 하나를 입에 물고는 우물우물 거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 모습을 보고 종업원이 주인에게 저 꼬마에게도 한 그릇 줄까요? 했더니 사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아니야, 아니야. 저 꼬마는 지금 먹지 않고도 배부른 법을 배우는 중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. <laughs> 아, 참 감동적이지 않습니까? 저도 이렇게 하고 울고. 어, 세상은 참 살만하다, 아직은 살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최근 들어서요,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여러 주변의 상황들이 많이 예, 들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들으셨죠? 어, 홍대 치킨집 사장님 얘기 들으셨죠? 그리고 또 편의점에서 만난 아이에게 매주 토요일에 에, 먹고 싶은 것을 써서 가지고 오라고 한 여대생의 얘기도 들리고, 또 그 이전에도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얘기들이 참 많았습니다. 아, 얼마나 훈훈하고 따뜻합니까? 그죠? 이런 얘기 들으면은 오늘 참 멋있게 살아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 여러분들 들지 않으십니까? 음, 나도 물론 주인공이 될 수가 있지만 도우는 주인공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<laughs> 오늘도 또 앞으로도 쭉 해서 아주 멋진 그런 날들을 만들어 가시면 참 좋겠습니다. 아유, 이런 얘기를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하려니까 <laughs> 어렵네요. <laughs> 자, 뻔한 얘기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앞에서 이런 얘기하고 나면은 저도 참 마음이 훈훈해집니다. 자, 오늘도 뻔한 얘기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